안녕하세요. 저는 시엘병원 산부인과 전문의 정효영 원장입니다. 다낭성 증후군 환자들은 난소 안에 난자가 많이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바깥으로 배출하지 못해서 배란장애를 겪고 있는 환자들을 말합니다. 자발적으로 임신하기는 어려울 때가 많고, 그래서 제가 배란 유도를 통해서 임신을 조금 빨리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다낭성 환자들도 대부분 많은 난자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채취해 보면 좋은 난자를 얻기 힘들 때가 많지요. 너무 조기에 난포 성숙 주사를 맞게 되면 미성숙 상태의 난자가 상당히 많이 나오게 되고, 그렇게 되면 수정란이 좋은 것들을 얻기가 힘들게 되죠. 그러면 이제 꼼꼼하게 배란 유도를 해야 되고, 배란이 적절하게 이루어졌다면 과자극이 너무 심하게 일어나지 않도록 저희가 배란 유도 타이밍을 적절하게 갖추고, AI 타임랩스죠. 그래서 난자가 고르게 매일매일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시술들을 관찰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그분은 언니가 제 환자분이셨어요. 다행히 임신이 됐고, 이제 그 동생이 이제 저랑 시험관아기를 한 케이스인데, 이제 처음에 왔을 때는 저도 그래요. 저도 생리가 너무 안 나오고 1년 지났는데 저 아기가 없어요. 이제 이렇게 오셨어요. 그분은 한 3개월 정도 노력하고 안 되셔서 시험관아기 진행했어요. 그래서 봤는데 첫 번째 사이클에서 난자가 15개 정도 나오셨어요. 근데 실제 수정란 3개 얻으셨거든요. 착상이 안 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두 번째 사이클부터는 이제 굉장히 꼼꼼한 배란 유도가 진행됐죠. 난자가 잘 자라나는 시점을 저희가 주기적으로 조금 자주 관찰하게 됐고, 난소가 정말 내가 주사 쓴 정도의 양으로 변화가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초음파와 혈액 검사를 통해서 면밀하게 관찰했어요. 그래서 배란 유도 방법 자체가 조금 다르게 하기도 했고, 꼼꼼하게 진행한 부분, 그리고 적절한 타이밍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과자극도 되지 않으셨거든요. 그래서 그분은 그렇게 해서 쌍둥이 얻으셨어요. 사실 임신되는 거는 많은 난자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나오지 않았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좋은 배아를 선별하는 기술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으니까요. 자신감 잃지 마시고 오셔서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시술을 하다 보면 저도 같이 눈물 흘릴 때가 많아요. 왜냐면 저도 아이를 키우고 아이들이 가져다 주는 행복이라든지 아니면 거기에서 얻는 저의 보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공감이 되죠. 공감이. 그리고 같이 슬프고 힘들고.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까? 아마 이제 엄마들 마음 다 똑같지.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환자들한테는 제가 심리적인 지지를 정말 많이 하고, 지지라기보다는 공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제가 제 힘이 모자르면 어떤 다른 의견을 더해서라도 찾아내고 꼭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 아, 나한테는 내 편이 있다. 남편 말고 내 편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 본인 난소 안에 건강한 난자가 있어요. 그거를 찾아내는 타이밍이 지금일 수, 조금 지나서일 수 있죠. 그래서 포기하지 않으신다면 난자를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꼭 될 수 있도록.